와.
선생님도 어차피 직업으로 이거 월급 받으면서 하시는 건데 저는 세금 냈으니까 선생님 그냥 수업하시는 거 듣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세상 모두를 초대하는 남자 초대맨입니다. 오늘 초대한 게스트는요.
중학교 체육 선생님 전혜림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에 이런 말하기 조금 힘들긴 한데 옛날부터 일 등 신부감이라고 해서 <laughs> 여자 선생님을 이렇게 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네.
혹시 그것도 어느 정도 동의하시는 부분이 있나요?
음, 그 소리를 저는 교사 되고 진짜 제일 싫어했거든요.
어...
아, 이제 선생님 됐으니까 어, 뭐 시집 잘 가겠네, 뭐 결혼은 누구 어떻게 할 거야, 뭐 이런 것부터 들이미는 게 너무 기분이 나빴었어요.
아...
처음에 이제 초창기에. 근데 너무 그게 너무 싫었는데 사실상 저희 현실적으로 볼 때 여성분들이 아이를 낳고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복지 시스템이 너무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삼 년간의 육아휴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또 육아 시간이라고 해서 아이 있는 선생님들은 네, 조퇴가 가능한 그런 것도 지금 복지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성분들한테 되게 직업으로서 되게 좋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 거죠.
음. 아... 어... 어...
그리고 저희가 아주 불안정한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laughs> 근데 되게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수익이 있다는 네, 또 하나의 장점이 있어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어, 하나 더 있어요. 이런 직업적인 부분 때문이 아니고 사람 때문에. 선생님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되게 공부도 열심히 했고 성실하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따뜻하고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증명하기 때문에가 아닐까 한번 네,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음, 아, 맞네요.
왜냐면 제 동생이 지금 <laughs> 초등학교 선생님이랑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누나 입장에서 생각하니까 그렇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어, 어. 아, 마음이 좀 안 편해지는, 어, 아.
네, 네. 그렇죠. 인격적으로 뭔가 아, 이 친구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 그 포인트가 저는.
어, 단순히 안정적이야, 그래서 일 등이야, 뭐 이런 느낌보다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러네요.
음.
선생님을 하시다가 다른 일을 하게 되면 항상 선생님 소리를 듣던 사람이 뭐 예를 들면 아르바이트를 한다 그러면 뭐 너도 이것 좀 해라 하는 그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네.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아. 제가 학교를 그만뒀었기 때문에 그거를 진짜 확연하게 경험을 했거든요.
네.
이제 선생님이라고 하면은 주변에서 되게 존중을 많이 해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나이에 걸맞지 않게 되게 존중을 받으면서 그 어린 시절을 보냈더라고요, 제가 돌이켜보니까.
음.
근데 이제 학교를 잠시 그만뒀을 때 뭐 회사에서 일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 정도로 이제 교사였을 때처럼 존중을 받는 그런 환경이 아닌 것 같아요. 다른 곳은 이제 정글밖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는데 그런 거 보면은 어디 가서 이제 교사라고 말을 했을 때 택시 아저씨도 이렇게 존중을 하시는데, 응, 하나 썰을 이제 풀자면은 제가 스물네 살에 선생님이 됐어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되게 어린 나이에 된 거죠.
어, 네.
그래서 되게 어려 보이잖아요. 대학생 같잖아요. 그리고 <laughs> 체육 선생님이다 보니까 항상 추리닝. 그러면 더 어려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추리닝 입고 막 다니고 막 이러니까 되게 깔봐요. 이렇게 만약에 택시를 탔다 그러면 아, 학생 어디가? 막 이러다가 네, 어디 중학교 간다 하면은 근데 학생 같아 보이진 않으니까 이제 갑자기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 선생님이시구나 이렇게 <laughs> 존칭이 바뀌어요.
어,
이게 존중하는 표현이 너무 바뀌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좀 선생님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존중해 주시니까 나도 자존감이 되게 높아지고 네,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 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굉장히 높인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런 면에서 진짜 좋은 직업이네요. 항상 그런 높인 호칭을 받으니까.
네, 네.
혹시 그 선생님이 느끼셨던 교권 추락 경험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지금 교권이 많이 떨어졌다는 게 이제 학생들의 인격을 너무 존중해 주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집에서도 너무 귀한 아들, 딸로 자라고 학교에서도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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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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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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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거의 해줘 해줘예요.
음, 음, <laughs> 그런 쪽으로.
<laughs> 얘들아 공부해줘 해줘.
해라 해라가 아니고?
<laughs> 네, 해라. 옛날에는 야 해라 안 하냐?
어, 그쵸.
이거였으면 지금은 해줘 제발 <laughs> 이런 느낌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자기가 너무 왕인 거죠.
그런,
네, 그런 조금 네, 교육을 잘못 받은 친구들이 이제 선생님의 교권을 넘어서는 내가 쟤보다 한 수 위구나 이제 교사를 그렇게 취급을 하는 가끔씩 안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경험했던 건 아니고 제 옆에 있는 선생님이 겪으셨는데 이제 젊은 여자 선생님들한테 이제 남학생들 키 크고 이제 등치가 좋아진 이제 자존감이 가득 찬 네.
음,
한번 실랑이가 이제 난 거죠.
음,
선생님은 이거 해라, 얘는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실랑이가 났다가 애가 선생님을 벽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위협적으로 이렇게 하는 네, 그런 사건들.
어,
뭔가 본인보다 쉽다고 생각이 들면 조금 막 하는 게 청소년들 이제 비행의 초기 증상이니까 네, 그런 것들이 있어요.
어,
네, 있긴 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선생님 뵙기 전에 여러 가지 자료를 보다가 공교육은 이건 공짜니까 별것도 아니야 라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들었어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을 우리가 옛날에는 좀 그래도 스승이고 하나의 뭔가 보호자 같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하- 학생들한테는 뭐 어디 동사무소 가가지고 동사무소에 있는 그 공무원들처럼 학교에는 <laughs> 공무원이 선생님인 거예요.
그냥 약간 민원의 장소? 그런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커져서 그래서 교권 추락 그 일부분도 있는 거고, 저희 학교 학생들은 너무 순수하게 이제 해서 너무 그거가 뭔데 다른 어디 지역에 있는 친구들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진 친구들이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 음, 와,
선생님도 어차피 직업으로 이거 월급 받으면서 하시는 건데 저는 세금 냈으니까 선생님 그냥 수업하시는 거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금을 냈다 이거예요.
와, 그 정도까지 영악하게 생각을 해요?
네. 그쵸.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요즘에 있다는 거죠.
동사무소는 좀 충격이네요, 근데.
약간 손에 든 이제 어장 관리로 치면은 이제 이건 잡은 물고기.
음,
저희는 잡은 물고기고 이제 사교육은 <laughs> 내가 따라가는 물고기 같은 느낌.
음. 만약에 선생님이 갑자기 완전 쇼컷을 하고 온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의 아이들이 그걸 보고 선생님도 페미니스트예요?
네.
뭐 이런 말을 할까요?
요즘 아이들은 왜 남자만 다섯 명 가서 이거 들고 와요? 이거 힘든 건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